안녕하세요. 3D 맥스맨입니다. 지금 사무실 시공중 상태 모델링하고 렌더링하는 중인데 형광등 매핑을 V-Ray Light Material에서 하고 컬러값 2.0, 컬러값이 2.0이 있나요? 그리고 형광등마다 V-Ray Light 설치해 봤어요. V-Ray Light modify에서 타겟 값도 <clears throat> 2000mm 설정을 해봤는데 이렇게 조명이 적용되지 않는 듯한 것처럼 결과가 나오는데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나요? 하셨는데요. <clears throat> 지금 밑에도 또 질문을 하나 더 하셨는데 V-Ray Light를 모두 제거하고 매핑으로 넣었던 형광등만 가지고 매핑을 한 결과인데요. 위에서 말한 대로 V-Ray Light Material에서 형광등 매핑 후 컬러값 2.0으로 수정하고 이렇게 하면 어두운 건 마찬가지인데 등박스 주변에 얼룩처럼 반사되는 듯한 흰색 원은 어떻게 해결하면 좋나요? 하셨는데 요거는 이제 곰팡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샘플링 값과 subdivision이 모자르기 때문에 나오는 거고요. 지금 일단 요거부터 해결을 해보죠. 자, 지금 V-Ray Light를 하셨는데 왜 라이트가 안 된 것처럼 나오는지 일단 렌더링부터 해볼게요. 자, 이렇게 <clears throat> 어둡게 나오는데요. 라이트 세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이트가 이렇게 작은데 30인데 보시면 physical light예요. 아니, physical 카메라예요. physical 카메라 같은 경우는 본인이 보통의 physical 카메라를 안 썼을 때, physical 카메라를 안 썼을 때보다 한 정확한 건 아닌데요. 한 10배? 10배 가까이 세게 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physical 카메라를 썼죠. <laughs> Physical 카메라를 썼을 경우 지금 뭐 F number 조리개나 아무것도 지금 수정을 안 하셨는데요. 이럴 때는 말씀드렸듯이 10배 가까이, 기존에 주던 세기보다 10배 가까이 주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300 정도 넣어볼게요. 그래야지만 라이트가 는 것처럼 들어가요. 네, 이제 조금 밝기가 는 것처럼 들어가죠. 그래서 physical light를 쓸 때는 이렇게 세기를 10배에서 뭐 3, 40배까지 세게 주시면 된다는 거 알아놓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곰팡이는 파일이 두 개네요. 하나를 더 받아서 라이트 제거한 것도 지금 다운받아서 한번 오픈을 해볼게요. 여러분들 질문을 <clears throat> 답변을 받으면 답변해 주신 사람이 너무 고맙지 않습니까? 그죠? 네, 채택을, 오늘 제가 아파가지고 자꾸 말이 헛나가요. 채택이래. 채택을 해주는 게 기본 매너, 가장 기본 중에 기본 매너입니다. 자, 지금 얘는 아마도 light material을 쓴 것 같은데요. 매핑을 대신해서, 그죠?
얘인가 봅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지금 여기 diffuse map을 준 것 같은데 light material을 어디다가, 예, 여기다가 줬죠? Light material 준 것 같은데요. 얘는 또 physical이 아니네. 예, physical이 아닌데 이 light material은 제가 전에 강좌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VRay는 상당히 좀 간접광 쪽이 상당히 quality가 떨어져요. 간접광의 그 디테일이 많이 떨어지는 renderer입니다. 뭐 바꿔 말하면 이제 그렇게 정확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제 속도가 빠르다고 할 수도 있는 건데요. 간접광으로 어떤 quality를 내려고 하는 거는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light material 같은 경우는 직접광이 아니죠. 진짜 라이트가 아니고 mapping에 의해서 가짜로 라이트 처리를 해주는 건데요. 이런 경우는 아주 quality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V-Ray 한계고요. 그래서 이제 뭐 RenderMan이나 mental Ray 같은 경우 그 HDRI로 줬을 경우 HDRI의 광원의 quality에 따라 그림자의 세기가 조정이 되는데요. 칼 같은 그림자서부터 부드러운 soft shadow까지 조정이 되는데 V-Ray는 HDRI quality와 상관없이 무조건 그냥 soft shadow밖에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식으로 V-Ray dome light로 HDRI를 줘도 HDRI 소스 자체를 간접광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V-Ray는 이렇게, <coughs> 죄송합니다. 감기가 걸려가지고 간접광으로 quality를 내는 이 V-Ray light material 이런 거는 없다고 보시면 돼요. 정말 뭐 중요하지 않은, 저기처럼 중요하지 않은 라이트인데 라이트가 한 2000개 된다, 저기 멀리 보이는 거다 이러면 쓰셔도 되지만 그 외에 얘가 정말 이렇게 이건 주인공이잖아요, 라이트가. 이런 곳에는 절대 쓰시면 안 됩니다. 또 그 light material 중에서 그 mesh, V-Ray light에서 mesh 있어요. V-Ray 그 라이트, 사용자가 모델링한 object를 라이트로 하는 V-Ray light 그런 게 있죠. 그것도 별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뭐 진짜 V-Ray가 된, 라이트가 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것도 완전한 완전체의 라이트는 아니에요. 그래서 V-Ray에서는 quality를 조금이라도 더 내고 싶다면 완전체의 라이트를 쓰시기 바랍니다. 그나마 이제 이 V-Ray light material은 version up을 하면서 lighting 것처럼 흉내를 내는 옵션들이 나와 있어요. 이 Direct Illumination에서 GI도 계산해라 이런 것들 하고, 여기서 subdivision을 높이는 방식으로 네, 어느 정도 이 곰팡이가 생기는 걸 어느 정도 없앨 수 있는데요. 이러는 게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차피 얘는 직접광도 아니고 마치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1억짜리 차를, 만약에 내가 1억인데 차를 사요. 그럼 1억짜리 차를 사는 것과 100만원짜리 차에 9,900만원짜리 엔진을 다는 것과 어떤 게 더 낫겠습니까? 네, 그렇죠. 당연히 1억짜리 차를 사는 게 더 좋아요. 100만원짜리 차에 9,900만원짜리 엔진은 어울리지도 않을 뿐더러 전혀 그게 최적화가 되지가 않죠. 기계가. 그러니까 성능이 안 나오겠죠. 마찬가지예요. 지금 얘는 말씀드렸듯이 라이트 중에서 가장 허접한, V-Ray가 가장 표현을 제대로 못하는 간접광, 말 그대로 직접 라이트가 아니란 말이죠. 이런 간접광 라이트에 아무리 이 quality subdivision을 높여서 9,900만원짜리 엔진을 넣는다고 해도 얘 한계를 벗어날 수 없어요. 말 그대로 C 클래스에서 만점을 만든다고 해서 A 클래스가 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방법을 쓰는 거는 옳지 않아요. 그래서 뭐 물론 이 곰팡이를 없앨 수는 있겠지만 그러려면 렌더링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데 그럴 바에는 그냥 라이트를 주는 게 훨씬 낫다는 거죠. 전혀 의미 없는 질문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도 뭐 한참 높이고 high 정도 높이고 subdivision도 뭐 한 60 정도 설정 높이고 여기 interpolation 샘플도 이렇게 높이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작업을 해 나가면, 예, 곰팡이는 없앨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높이고 작업을 하면. 근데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란 거죠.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없애면 되겠죠. 이왕 옵션을 줬으니까 렌더링 조금 걸리더라도 좀 기다려 봅시다. 감기와 너무 지독하게 구정 선물로 아주 제대로 걸려가지고요. 3일째 앓고 있는데 오늘 어저께 수업도 못하고 샘플링 값을 조금 줬는데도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CLR threshold가 그렇게까지 제대로 먹고 있지 않죠. 예, CLR threshold란 건 인접한 object 사이에 그 라이트가 뭉개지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건데요. 인접한 object 사이에. 근데 여기 지금 보시면 많이 의외로 뭉개지죠. 여기 지금. 예. 그러니까 이 옵션도 사실 그렇게 높은 옵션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만큼 이 간접광에서 나오는 그 샘플링과 subdivision, 예, H-sphere subdivision 이런 것들이 아무리 높여줘도, 예, 한계가 있다는 거를 보세요. 일반 라이트에서 이 정도 값이면 상당히 높은 값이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얼룩덜룩한 게 많이 없어질 텐데, 보시면 많이 뿌옇고 그림이 그렇죠. 이렇게 해서 곰팡이는 없앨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이렇게 간단한 씬이 무려 제 시스템에서 1분 39초나 걸렸다는 것 자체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한 15초면 되는 거를. 그래서 이렇게 없앨 수는 있지만, 그리고 이제 V-Ray 옵션을 다 공부를 하시는 게 좋으세요. 근데 지금 질문하신 분의 질문을 보면 V-Ray 개념조차가 없으신 분, 이렇게 공부하는 게 제가 가장 안타깝게 생각을 해요. 그냥 계속 말씀드렸듯이 지금 곱셈을 하고 있는데 구구단은 공부하지 않고 그냥 곱셈부터 덤벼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뭘 못하는지도 모르고 질문은 1000개 10,000개 생기는데 대답을 해줘도 늘지 않아요. 곱셈을 1000개 10,000개 제가 곱셈 한번 가르쳐줘도 그 사람이 구구단을 모르면 늘지 않겠죠. 제발 좀 V-Ray material을 레퍼런스적으로 좀 다가와서 메뉴부터 일단 전부 익히고 공부를 좀 다시 하시는 방향으로. 그래서 처음부터 아, V-Ray는 간접광 개념은 좋지 않구나라는 걸 알면 이런 질문이 나오지도 않겠죠. 그러니까 모르기 때문에 이런 쓸데없는 질문이 나오고, 이런 쓸데없는 질문은 대답해줘봤자 자기한테 도움이 안 돼요. 처음부터 공부를 제대로 했으면 전혀 가지지 않아야 될 질문이거든요. 아무튼 그렇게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측 하단에 저희 카페 보시면, 저희 카페 주소 오시면 제가 만든 동영상 강좌 많으니까 오셔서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